우리에게 고난 주심을 감사하게 하시고 고난과 영광이 함께 간다는 것을 알게 하시며 겸손하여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의 지혜가 늘 머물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. 주여, 주님께서 오늘도 귀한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물을 올려드립니다. 11조와 감사와 주일, 또 선교, 여러 가지 모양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예물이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게 하시고 더욱더 예수님, 그 겸손하신 그 예수님 따라가는 아버지 하나님 고백을 늘 우리의 말과 입술과 우리의 마음, 우리 모든 행위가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주님 앞에 아버지 더 많은 것을 드리고 싶지만 드리지 못하는 아버지 가난한 손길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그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아버지 평안을 경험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 교통대조 충만하심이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주의 말씀 앞에 우리 또한 겸손으로 아버지 지혜를 얻게 하시고 하나님 그 고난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장차 받을 그 영광, 그 영광에 아버지 참여하는 귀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라고 결단하고 이 자리를 따라가는 사랑하는 우리 Haknesiah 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. 아멘.